위성 별자리. 천문학자들은 우주를 바라보는 위협에 대해 경고한다. 천문학자들은 우주에 대한 그들의 견해가 위협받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다음 주부터 수천 개의 새 위성 발사 캠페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우주에서 고속 인터넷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우주선의 첫 번째 함대는 이미 미국 회사 스페이스X에 의해 궤도로 보내졌으며 밤하늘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밝은 흰색 줄무늬로 나타나기 때문에 눈부신 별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위성의 미래 메가 별자리가 광학 망원경의 이미지를 가릴 수 있고 전파 천문학 관측을 방해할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런던 임페리얼 칼리지의 천체물리학자 데이브 클레멘트 박사 뉴스의 밤하늘은 공통점이자 우리가 가진 것은 공통점이 비극이라고 말했다. 관련 회사들은 위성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천문학자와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다. 왜 그렇게 많은 위성이 발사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초고속 인터넷 액세스에 관한 것입니다. 위성은 전선과 케이블로 제한되는 대신 인터넷 액세스를 우주에서 지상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궤도에 그것들이 많이 있다면 심지어 가장 먼 지역조차도 연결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원웹의 위성 별자리는 지구 위 만 이, 정정 천이백 킬로미터에 위치합니다. 숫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하기 위해 현재 지구 주위에 이천이백 개의 활성 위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주부터 미국 회사인 스페이스엑스의 프로젝트인 스타링크 별자리는 몇 주마다 육십 개의 위성 배치를 궤도로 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내년 말까지 약 천오백 개의 위성이 발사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중반에는 만 이천 대의 함대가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국의 원웹은 약 육백오십 개의 위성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충분한 고객 요구가 있을 경우 이천 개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